오늘 밤은 산과 들의 깊은 뿌리와 열매에서 전해 내려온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오랜 세월 귀하게 여겨온 약초들이 지친 몸과 마음을 다독이며 숙면으로 안내합니다. 1. 산삼 생명의 기운을 품은 뿌리. 산삼은 고산지대 깊은 곳에서 자라는 귀한 약초로 예로부터 원기를 보강하고 생명을 연장하는 신비로운 뿌리로 알려졌습니다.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뛰어납니다. 체질적으로는 기력이 약한 사람, 스트레스로 지친 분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차로 달여 마시거나 죽, 삼계탕 등에 넣어 먹으면 원기를 북돋아줍니다. 2. 더덕 산의 향기를 담은 뿌리. 더덕은 산의 고기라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 약초입니다. 사포닌이 풍부하여 폐와 기관지를 튼튼하게 하고 기침과 가래를 완화합니다. 체질적으로는 호흡기가 약한 사람, 쉽게 피로해지는 분에게 유익합니다. 더덕무침이나 구이로 즐기면 영양과 풍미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더덕차로 달여 마시면 목이 편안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3. 맥문동 촉촉한 생명수의 뿌리. 맥문동은 한방에서 폐와 위를 윤택하게 하는 약재로 쓰입니다. 주성분인 오피오포곤 사포닌은 폐를 보호하고 갈증을 멎게 하며 진정작용이 있습니다. 체질상으로는 음허체질, 목이 자주 마르는 분에게 적합합니다. 활용법으로는 맥문동차가 대표적이며 대추와 함께 달여 마시면 갈증 해소에 좋습니다. 또한 죽이나 차에 넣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4. 하수오 젊음을 되찾는 뿌리. 하수오는 예로부터 불로장생의 약초로 불리며 혈액을 보강하고 머리카락을 검게 한다는 전승이 전해집니다. 안트라키논 성분이 장 건강을 돕고 폴리페놀은 노화 억제에 기여합니다. 체질적으로는 혈허체질, 쉽게 피곤하고 두통이 잦은 분에게 유익합니다. 활용법으로는 하수오차, 죽, 약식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은 산삼의 기운, 더덕의 향, 맥문동의 촉촉함, 하수오의 젊음이 몸과 마음을 편안히 감싸줍니다. 자연이 전해준 선물과 함께 깊고 평온한 꿈의 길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